예, 동관님 당첨입니다. 네, 4등, 예. 5등도 다수 당첨했는데, 너무 아쉽네요. 이번에 그냥 끝내려 했는데, 아쉽지만 다음 기회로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도 요즘에 초기 살아나가지고, 일단 이번 기회로 해가지고 반등이 좀 일어난 것 같습니다. 네, 자꾸 좀 헤맸는데, 이번에 계기로 해가지고 861회차도 뭔가, 예, 2등, 3등 이제 곧, 1등, 3등 곧, 예, 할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은, 예. 예, 보십시오. 얼마나, 예, 아름답습니까, 이거. 또, 예, 4등이 바로, 예, 얼마나 아름답습니까? 예, 예, 수등, 4등이 몇 개 된 거예요, 도대체? 이야, 어? 야, 4등 3개, 와, 괜찮아. 5등도 좀 뭐 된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. 제가, 오메, 오메. 예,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그래도 약간 고수 반이 아닌가 싶어요. 단톡방 오실 분들은, 예, 예, 핸드폰으로 문의해 주세요. 야, 괜찮아, 괜찮아.